어우, 도저히 얼굴을 못 알아보겠어요. 큰일 났네요. 안녕하세요, 영복씨. 안녕하세요. 어, 고양이. <laughs>
입고 갈 때도 귀여웠는데
뒤에 볼게요, 뒤에.
너무 귀여워요. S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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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아니, 먼저 좀 갈게요. 앞에 나와주세요. 이동하시면서 좀 부탁드릴게요. 이동하면서 저희 내려오세요.
앞에 나와주세요.
앞에 좀 열어주세요.
네, 앞에 비켜주세요, 조금만. 조금만 뒤로 좀 가실게요.
앞에 나올게요. 잘하고 오세요. 잘하고 오세요.
식사 꼭 챙겨 드시고.
손 한번 들어주세요.
나올게요.
영복 씨 여기도 손 한번 들어주세요.
나올게요. 나오세요.
잘 다녀와요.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와요, 현진 씨. 잘 다녀와요.
나옵니다.
어, 잘 보이네요. 아니. 네. 저. 아, 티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<laughs> 음. 음. 음.
창빈 씨는 오늘 또 가리셨네. <laughs> 얼굴 보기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손인사는 한번 그러면. <laughs> 고마워요. 네. 안녕하세요, 승민 씨. 어우, 눈이 다 가리셨는데? <laughs> 현진 씨, 현진 씨. 어이구, 현진 씨, 여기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려요. 잘 다녀오시고. 승민 씨, 잘 다녀오세요. 식사 각 챙겨 드시고. <laughs> 아이엔, 어이구, 안녕하세요. 여전히 모자 그거 <laughs> 최애템인 것 같아. 어. 정현 씨, 손인사 한번. <laughs> 하트도 고마워요. 어이구, 막혔네. 조심해야 되겠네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손인사 한번 부탁드려요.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. 방북 갔다가 일본까지 갔다 오시는데 힘드실 것 같아. <laughs> 음, 식사 잘 챙겨 드십시오.
밥 드셨어요?
아니고 저희는 기다렸죠. 아직까지 일 끝나고 먹어야죠.
죄송합니다.
아니, 별 말씀, 저희 일인데요. <laughs> 아, 어.
저 아니에요.
여기 산다. 어. 잘 다녀오세요. 저는 오늘 여기서도 오늘도 빠이빠이. 잘 다녀오십시오. 잘 다녀오세요. 분위기 좀 찍어주고.